나폴레옹도 멈춘 파랑 수레국화와 콘플라워 블루의 비밀. 3월 5일에 탄생화 수레국화. 이름은 소박하지만 이 꽃은 유럽 황실과 보석 세계를 사로잡은 귀족의 파랑을 지녔습니다. 오늘은 사파이어보다 먼저 태어난 푸른빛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수레국화. 수레국화의 학명은 Centaurea cyanus입니다. 여기서 cyanus는 짙은 파랑을 뜻합니다. 수레바퀴처럼 퍼진 꽃잎 때문에 수레국화라는 이름이 붙었지요. 꽃말은 행복감, 섬세함, 그리고 신뢰. 특히 그 푸른빛 때문에 변하지 않는 마음이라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황실의 꽃이 된 이유. 19세기 초 나폴레옹이 프로이센을 침공했을 때 루이즈 왕비는 아이들을 데리고 호밀밭으로 피신합니다.
루이즈 왕비는 아이들을 데리고 황급히 들판으로 몸을 피했습니다.
겁에 질린 아이들을 달래기 위해 왕비는 들판의 수레국화를 꺾어 화환을 만들어 씌워주었지요.
두려움에 떨던 아이들을 달래기 위해 그녀는 발치에 핀 파란 수레국화를 모아 화환을 엮어 씌워주었지요.
훗날 황제가 된 빌헬름 1세는 어머니의 기억이 담긴 이 꽃을 황실의 상징으로 삼았습니다.
훗날 황제가 된 빌헬름
그래서 수레국화는 황제의 꽃이라 불립니다.
보석 감정서에 적히는 단어.
콘플라워 블루. 보석 감정서에서 가장 낭만적인 단어. 콘플라워 블루, 사파이어 중에서도 너무 어둡지도 너무 옅지도 않은 맑고 깊은 파랑을 이렇게 부릅니다. 자연의 들꽃색이 보석의 최고 등급 기준이 되었다는 사실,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예술 속 수레국화. 빈센트 반 고흐의 밀밭 그림 속 푸른 점들, 황금빛 밀 사이에서 반짝이는 작은 파랑. 그것이 바로 수레국화입니다. 요하네스 베르메르가 사랑했던 울트라마린의 깊이, 그리고 요한 볼프강 폰 괴테가 말한 우리를 끌어당기는 파랑. 수레국화는 작지만 예술가들이 평생 추구했던 색을 품고 있습니다. 들판의 잡초처럼 피어나 황실의 문장이 되고 보석의 기준이 된 꽃.
3월의 시작, 불안한 마음이 찾아온다면 수레국화의 파랑을 떠올려 보세요. 그 색은 신뢰와 평온의 색입니다. 그리고 3월 5일의 탄생화이기도 합니다. 보석을 좋아하지 않지만 개인적으로 저도 푸른빛의 사파이어를 가장 좋아한답니다. 가야의 꽃 이야기, 오늘은 사파이어처럼 영롱한 푸른빛의 수레국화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